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2월 13일 유치부 주일 예배를 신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고고고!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예수, 예, 예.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먼저 사도신경 하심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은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24장 60절 말씀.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약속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약속이었나요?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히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사랑하고 아끼는 종이 있었어요. 이 종은 언제나 아브라함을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종에게 부탁했어요. 종아, 내 고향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종이 대답했습니다.
터벅터벅 종은 멀고 먼 아브라함의 고향을 향해 갔습니다. 많은 낙타를 끌고 멀고 먼 길을 걷고 또 걸었어요. 아브라함의 고향에 거의 도착했을 때 우물가에 도착한 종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삭의 아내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와 낙타들에게 물을 길어주는 여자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삭의 아내라고 생각하겠어요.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사뿐사뿐 한 여자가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왔습니다. 그 여자는 아름다운 리브가였어요. 종이 리브가에게 말했어요. 나에게도 물을 주세요. 리브가는 종에게 얼른 물을 건네줄 뿐만 아니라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었습니다. 종은 리브가를 보며 이렇게 생각했어요. 바로 이 여자야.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삭의 아내가 틀림없어. 그리고 리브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리브가가 대답했어요. 저는 브두엘의 딸 리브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제가 이삭의 아내를 만났어요. 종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리브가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주인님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고 주인님이 저에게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를 이삭에게 데리고 가도 될까요? 가족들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되길 원합니다. 리브가와 함께 가나안으로 가겠습니다. 가족들은 리브가와 떠나는 것이 슬펐지만 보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리브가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굳건하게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빠 라반이 리브가를 축복해 주었어요. 리브가야, 리브가야, 너는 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거야. 리브가는 오빠의 말을 꼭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리브가는 종을 따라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 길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었고 생소한 길이었지만 리브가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해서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리브가와 남편 이삭에게도 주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굳건히 믿고 또 그 약속을 굳건히 믿고 그 길을 따라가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리브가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즉시 고향을 떠났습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리브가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리브가의 이야기를 마음속에 기억하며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